제가 좋아하는 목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목나이 고고싱. 완전 요 근처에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요, 요즘 계속 머리나 헤드, 머리나 아니면 이런 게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실제로 혹시 이 헤드가 잘 안 나오시나요, 여러분들도?
자, 여기 이렇게 아이템 많죠? 보시, 보시다시피. 이거 근데 다 뺏길까봐 지금 또 두렵지만. 아, 부스스가 이제 이거 어떡하지? 어, 뭐야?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 자, 삼십 명 남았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이틀 전에 진짜 너무 안 쉽게 계속 치킨을 못 먹어서 오늘은 진짜 한 시간 안에 꼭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휴. 아, 아직 방금 시작했거든요. 이게 첫 판이에요. 지금 첫 판이라서 아직은 못 먹었습니다.
뭐야?
자, 지금 먹...
그래, 차를 가져와야 돼. 이 다리를 건너려면, 아, 이거 이거 상당히 큰 여정인데, 이거? 다리에서 분명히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아, 참. 뭐 많기도 해라.
자, 이 다리, 이 다리가 진짜 이 다리만 건널 수 있다면, 이 다리만 건널 수 있다면, 그렇다면 나는 가능성이 있다. 아, 캠방이요? 저 캠방은 곧, 곧 시작할 겁니다. 이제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캠이 하나 있긴 한데 너무 후져서, 너무 후져서 오히려 쓰면은 독이 돼서 그래서 안 쓰고 있습니다. 아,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무서워. 여기만 살면 돼. 여기만 살아보자. 자, 어, 이렇게 위로 잡히네. 근데 여기 누가 있었는데 방금 소리가. 여기 끝, 끝쪽으로 갈게요. 끝쪽. 끝쪽에 누가 있을 텐데 여기. 아, 인데 역시 있어. 나랑 생각하는 놈 똑같아. 역시. 야, 여기 카고팔도 있네. 어, 문, 문 열려있고. 어. 자, top ten 하나 들었어요. 아니, top eleven. 저 소리 계속 납니다.
아, 사플이 너무 중요한데. 카구팔 소리도 나고 부스 소리도 나고. 다들 총이 좋네. 왜 이렇게. 자기장 고마워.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아, 더 떨려. 이런데도 질까봐 더 떨려. 어, 저 위에 보였다. 머리 보였다. 아, 한 대 맞췄는데. 어? 여기? 아, 왔다. 왔다. 이 사람 이겼네. 나와, 일로와. 어, 두 명. 어디야? 와, 슛. 저기 있다. 이겼다! <laughs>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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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야, 보셨습니까, 여러분? 첫판 치킨? 첫판 치킨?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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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아.